안녕하세요. 미키글로브의 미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아이씨이의 발표, 어제 아이씨이가 발표한 내용 중 우리 학생들한테 영향이 가는 발표가 하나 있어서요. 한번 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론 저희가 그 A레벨을 하는 관계로 영국, 어, 영국 이외의 지역 가는 경우 뭐 말레, 아, 저 싱가포르나 뭐 홍콩 쪽으로 가고 뭐 호주 쪽으로 가는 친구들은 있지만 미국 쪽으로 가는 경우는 이때까지 두 번밖에 없었어요. 어, 두 번도 실질적으로 A-level 성적이 너무 낮게 나와서 내신으로, 그러니까 저희가 주는 모의고사 성적으로 내신을, 내신을 해서 미국으로 간 케이스는 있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현재 뭐 직접적인 상황은 아니지만, 어, 음, 그렇게, 어, A-level을 통해서 미국을 가겠다, A-level 칼리지를 통해서 미국을 가겠다는 학생들한테는 영향이 가는 내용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어, 이천이십 년 가을부터, 그죠? 온라인 코스, 어, 학교들이 코로나로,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 수업을 많이 하잖아요. 온라인 수업을 이렇게 코스를 하는 경우 피, 어, 비자를 학생들한테 student 비자를 exemption을 하겠다는 거죠. 비자를 입단 비자도 캔슬하겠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아, 그 내용 자세히 뭐 제가 읽어보니까 뭐 큰 내용보다 그냥 요, 요 헤드라인만 잘 읽어 내려가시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자가 안 주겠다고. 물론 여기 해당되는 학교가 많지는 않은 걸 것 같아요. 완전 백 퍼센트 온라인으로만 수업하는 경우는, 어, 미국 비자 안 준다는 뜻이니까, 음, 뭐, 여기에서 뭐, 뭐, 그, 튜토리얼을 해도 되고, 선생님 뭐, 실험을 해도 되고, 아, 실험은 요즘에 거의 다 캔슬 하더라고요. 이과생 난리 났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어, 뭐, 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 선생님이랑 뭐, 면대면으로 상담하고 이런 거 넣어 놓으면은 실질적으로는 백 퍼센트 온라인의 개념에서 빠질 수 있는데, 그래도 미국 대학 중에 한 칠, 팔 퍼센트가 어, 백 퍼센트 온라인 코스를 하는 학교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학교에 다니는 학생들은 지금 학교에 문의를 꼭 해서 비자가 캔슬되는지 아닌지 확인을 꼭 해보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아, 미국이 불안한, 제가 예전부터 불안한 이유 중에 하나가 갑자기 이렇게 비자가 바뀌어버리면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 학교를 다니다 말라는 거야, 뭐 어쩌라는 거야. 그런 것 중에 하나죠. 그러니까 지금, 아, 이게 지금 앞으로 문제가 점차 이렇게 되는 것 중에 하나인데, 미국은 이 이민 정책, 아이씨에서 나오는 정책들이 이게 뭐 예측할 수가 없죠, 우리가. 그러니까 나오는 정책들을 잘 관철했다가 이렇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데, 약간 보수적인 거, 그죠? 약간, 그죠? 음, 이렇게 수구적인 느낌이 나니까요. 그 점을 알고서, 그죠? apply를 해야 되겠습니다. 어, 영국이나 유럽 같은 경우는 원칙적으로는, 그죠? 어, 대량 수업, 그죠? 그러니까 어, 수업이 큰 수업들은 온라인으로 해요. 어, 온라인 수업이 그러니까 large scale. 제가 며칠 전에 어, 들었던 그 저기 웨비나, 어, 세미나에서 들었던 것 중에 하나인데요. Large scale 그 lecture는 안 할 예정이에요. 하지만 tutorial이라든가 소그룹들, small scale의, 그죠? Tutorial이라든가 그 밑에 거는 다 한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온라인을 듣더라도 비자를 줘서 영국 영국에 가야만 한다는 게 어, 영국 그 이민성의 입장이었고 학교들마다 입장이었어요. 제가 들었던 학교가 엘에스이, 옥스포드, 그 다음에 어디였더라? 예, 학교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어, 어, 어 임페리얼, 예, 임페리얼, 예, 뜬금없는 러퍼버러, 예, 러퍼버러 한 명도 안 가가지고서요. 예. 자, 그래서 어, 실질적으로 요 네 학교가, 그렇죠? 세미나를 해주는 것 중에 하나인데, large scale lecture는 그대로 진행하고, tutorial은 어, 그죠? 어, 아, 진행하지 않고 진행하고, 그 나머지의 소그룹들은 다 진행하기 때문에 대학에서 다, 아, 그죠? 어, 이렇게 유치하는 걸로. 그래서 비자 백 퍼센트 다 받는 걸로. 이게 cancel하지 않죠. 이게 영국에 비해서, 미국에 비해서 영국이 상당히 오픈된 자세를, stance를 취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고요. 아, 또 하나 또 어, 매력적인 것들은 옥스퍼드만 빼고, 그죠? 엘에스이라든가 임페리얼든가 뭐 요런 것들, 요 학교들, 그죠? 러퍼보로는 아주 열려 있고요. 약간, 그죠? 어, 입학에 뭐 예를 입학에 어, 적극적인, 그죠? 이번 연도도 적극적이고 내년에 적극적일 거라 확률이 좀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상대적으로 미국에 비해서 이렇게 영국의 좋은 학교들이 움직임이 좋으니까 아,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임페리얼 같은 경우는 제가 블로그에도 넣어놨지만은 어, 워낙 칠월 중순이 데드라인이에요. ielts 데드라인. 근데 이거를 팔월 중순까지로 옮기는 거. 어, 대단히 바람직하죠. 예. 어, 저희도 사례가 한 명 있어요. ielts 만약에 칠월 십 일까지다. 근데 칠월 십일 일 날 냈다고 떨어진 학생이 있거든요. <laughs> 이게 아유, 대단한 학교야 라고 내가 그랬는데 올해는 그것보다 이게 기간을 많이 늘려서 팔월까지 이렇게 팔월 중순까지 준다 그랬으니까 어, 지금도 우리가 늦지 않고, 그죠? 예, 한 달 더 시간을 가지니까 공부를 해서 성적을 내면 되는 거죠. 음. 자, 영국이 이렇게 열려 있는 동안 미국은 어느새 이렇게 점점 닫는 게 이렇게 발표가 나고 이러니까 약간 불안한 부분들이 있으니까요. 원서를 쓸 때 동시에 두, 아, 미국이 워낙 목표였던 학생은 동시에 영국도 같이 고려해서 원서를 쓰는 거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칠월 육 일 날 발표됐던 것 중에 하나라, 그렇죠? 어, 저도 어제 요 소식 듣고 어휴, 큰일 났네 이런 생각 들었는데 막상 뚜껑을 열고 보면은, 그렇죠? 학교들마다 대학들한테 온라인만 하지 말고 오프라인도 해라, 뭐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고요. 온라인으로만 하는, 하길 원하는 그런 학교들한테 제재를 가하지 않나.
혹은 외국인들에 대한, 외국 학생들에 대한 상당히 수구적인 어, 태도로 이렇게 이민 정책을 핀다는 생각에 학생 수가 점점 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에 영향을 제일 많이 받는 게 대학 apply 하는 학생들이 제일 영향을 많이 받는다고 해요. 그래서 아마 그 부분이 고려돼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미국만 준비하지 마시고요. 미국 이외의 지역도 같이 준비할 수 있도록 어, 해놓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미키글로브의 미키였고요. 여러분, 아, 물론 이게 영어로 쓰여져 있어서 아, 조금 제가 그냥 전체를 러프하게 설명드렸는데요. 자세하게 보려면 이거를 드래그를 해서 음, 약간 그죠? 짜증은 나지만 이거를 번역을 하면 돼요. <laughs> 번역, 예, 번역하면 약간 말투가 좀 어눌하고 못 알아듣는 거 뭐 이렇게 이해가 안 될 수 있는데요. 넘겨 넘겨 이렇게 보시면 큰 내용은 없다. 요 헤드라인만 잘 읽으면 되겠다 라는 말이 어, 아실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여기까지, 그죠? 미키글로브의 미키였고요. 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